네, 주사위 마술을 준비했습니다. 다이소와 함께하는 주사위 마술. 예, 주사위 빨간색이랑 녹색 주사위가 있어요. 일반 주사위. 주사위를 넣고 한번 이렇게 흔들어 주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주사위 숫자가 오하고 이. 예, 다시 한번 흔들어 볼게요. 흔들어 보면 이렇게 주사위가 어, 돌 빼면서 바뀌었는데 오하고 오가 됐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여기에 보시면은 예언의 예, 카드가 있어요. 스크래치 카드가 있습니다. 이거는 예언입니다. 자, 그러면 넣고 흔들어 줍니다. 막 흔들어줘요. 잘 흔들어보고 난 다음에 지금부터 보는 겁니다. 이 보자. 예, 어, 잘 흔들어졌을 것 같아요. 보면은 어, 오하고 삼이 나왔습니다. 빨간색 오와 녹색 삼이 나왔는데 스크래치 카드는 예언이니까 긁어보겠습니다. 이렇게 긁어주면요, 여기에 정확하게 주사위의 그림인 주사위 삼과 오, 그 다음에 합이 팔 이렇게 되는 예언의 마술입니다. 예. 주사위 있고요. 빨간색, 녹색. 다이소와 함께하는 <laughs> 주사위 마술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선 스크래치 카드. 예, 다이소에서 파는 거 천 원짜리 요거 있고요. 그 다음에 캐러멜. 예, 이건 통을 이용할 겁니다. 통을 쓸 거예요. 그 다음에 요거 주당 마블. 여기 주사위가 두 개가 들어있어요. 이거 주사위 때문에 샀습니다. 이거 게임을 하려고 산 건 아니고 주사위가 두 개짜리가 두 쌍이 필요해가지고 이렇게 샀어요. 이거 말고 주사위 딴 거 들어있는 거 사셔도 됩니다. 똑같은 색깔 있으면 한 봉지만 사셔도 뭐 네 개, 주사위 네 개가 필요한데 똑같은 색깔이어야 돼서 예, 이렇게 두 개를 산 거예요. 이건 주사위만 쓸 겁니다. 우선. 예, 이렇게 우선 한번 해볼게요. 네, 우선 주사위 뜯어줍니다. 네, 주사위만 딱 빼, 빼, 뺍니다. 네, 두 세트. 딴 거는 그대로 뒤도 안 돌아보고 치웁니다. 여기도 주사위 두 개. 주사위 사이즈가 딱 맞더라고요. 이게 그 아직 그 해보, 해보기 전에 만드는 것부터 찍었는데 요 카라멜 통 안에 들어가갖고 흔들었을 때 이게 돌아갈 사이즈가 딱 될 것 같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렇게 주사위 두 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주사위만 딱 빼고 나머지 요거는 치우시면 됩니다. 네, 탁. 네, 그 다음은 스크래치 카드입니다. 요거, 요거 자체로도 뭐 재미있게 쓸 수는 있어요. 근데 요 주사위 마술이랑, 원래는 주사위 마술에는 이게 안 들어가 있었는데 이거 보자마자 어 이거 같이 써야지 재밌겠다 싶어서 이렇게 갖고 왔습니다.
여기야 자기가 쓰고 싶은 거를 여기다 적고 그 다음에 요걸 붙이는 거예요. 예, 붙이면은 딱 스크래치가 되는 건데, 여기다가 숫자 삼이랑 오, 그 다음에 합이 팔로 제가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숫자, 주사위 숫자 이렇게 주사위 그리고 삼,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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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한 개 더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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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다섯 개짜리 그려가지고 합이 팔 이렇게 적어 놓겠습니다. 요렇게 이렇게 적습니다. 예. 그 다음에 요거 스티커 한 개 떼서 여기다가 붙여주면 끝나는 거예요. 이렇게 붙여주면 끝납니다. 아, 세상 좋아졌어요. 이렇게 되면 스크래치 카드 완성. 네, 이제 제일 중요한 트릭 상자, 예, 상자를 만들도록 할게요. 풀고 뜯고 인절미, 아이고 아이고, 비닐도 벗기려고 하는데 비닐이 안 벗겨졌어. 비닐도 풀고, 자, 이렇게 상자가 들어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돼 있죠. 자, 여기서 우선 카라멜 다 뺍니다. 카라멜 다 빼고 요거를 안으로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예. 근데 여기는 지금 길지요? 기니까 잘라서 안으로 붙여줄게요. 잘라서 탁 잘라서 그 다음에 안으로. 그럼 요렇게 통이 되겠죠. 요 상자를 만들어 주는 겁니다. 양면 테이프가 있어서 음, 풀칠을 해도 되겠지만 뭐 양면 테이프가 있으면은 그냥 간단간단하게 잘 쓰기가 좋아가지고 양면 테이프를 좋아합니다. 이렇게, 아이고 잘 붙였네. 이렇게 양면 테이프를 붙여서 하나, 반대쪽에도 양면 테이프를 끄트머리에 붙이면 되겠죠. 둘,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양면 테이프 끝에 이렇게 붙여가지고요. 예, 캐러멜. 원래는 색종이로 카, 저, 저거 뭐지? 담배깍처럼 만들려고 했거든요. 근데 다이소에 가서 카라멜 통을 딱 보자마자 어? 그냥 저거 사는 게 낫겠다 싶었어요. 그래가지고 바로 저걸로 바꿨습니다. 자, 됐어요. 그 다음에 양면 테이프를 딱 뜯어서 만들어줍니다. 양면 테이프 딱 뜯어서 안으로 딱 말아주면은 됐죠. 이렇게 붙여주는 겁니다. 자, 또 반대편에도 양면 테이프 딱 뜯어주고, 예, 이렇게 있으면 요거를 안으로 이렇게 접어서 붙여주면 끝나요.
그러면 상자 완성! 이렇게 됐죠, 상자가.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아, 한 개 할 게 더 있어요. 잠시만요. 네, 상자는 우선 됐습니다. 그런데 이제 상자가 왼쪽으로 나올 때랑 오른쪽으로 나올 때랑 똑같은 느낌을 줘야 되기 때문에 요거를 요 끝, 겉에 있는 통을 감싸줄 거예요. 얘로 앞이나 뒤랑 똑같은 느낌이 날 수 있게요. 그래서 이것도 간단하게, 어, 풀로 그냥 하셔도 되고요. 그 이거는 각자 뭐 자기가 원하는 방법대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싸줄 거예요. 싸서 잘라줄 거기 때문에 간단하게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는 그냥 간단하게 양면 테이프로 탁 그냥 꾸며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상자를. 탁. 네, 저는 간단하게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테두리만 딱 붙여가지고 뭔가 좀 간단하지만 얍삽하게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중간에 풀칠을 좀 해줄까요? 네, 풀도 있으니까 그럼 풀도 풀칠도 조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조금 더 양면 테이프 여기도 뒤쪽에도 테, 테두리는 그래도 조금 깔끔해야지 약간 좋을 것 같으니까 네, 이렇게 잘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고 우선 카라멜, 나중에 카라멜을 먹어야 되니까 잘 놔두고 반대쪽도 양면 테이프를 붙여서 탁 이렇게 해줄 겁니다. 이 부분은 그냥 킵 하셔도 됩니다. 예, 저도 아마 편집을 할 것 같습니다. 띡! 엉. 여기서 잘라줍니다. 여기서 편집하고 이렇게 잘라서 여기 또 끝에도 한번 붙여주고. 이제 나이가 점점 들다 보니까 눈이 약간 좀 침침해지는 것 같은 <laughs> 느낌이 있어요. <laughs> 예. 아이고. 자, 이렇게 테두리에 양면 테이프를 이렇게 다 붙여줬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딱 맞춰서 이렇게 붙일 거예요. 약간 넓, 약간 색종이를 위쪽으로 조금 낮게 붙여가지고 안쪽으로 살짝 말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 벌써 붙였네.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붙이고 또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 붙이고 요러면은 우선 끝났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붙이면 되니까 요거 나머지는 이제 잘라주면 되니까 너무 대충 만든 것 같아도 나중에 뭐 영상은 똑같이 나올 겁니다. 어차피. 예, 사 이렇게 요 나머지 넘어가는 부분은 잘라주겠습니다. 어차피 한번 안쪽으로 쌀 거기 때문에 요거는 손으로 그냥 대충 이렇게 잘라주고요. 너무 대충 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우선 크게 중요하게 작용되는 부분은 아니라서 이렇게 상자를 우선 해줍니다. 자, 이제 밑에 쪽 양면 테이프도 떼가지고 하도록 할게요. 처음부터 조금 제가 멍청하게 작업을 해가지고 <laughs> 뭔가 약간 힘들게 됐어요. 어, 됐다. 처음부터 생각을 조금 똑바로 했으면은 이렇게 안 힘들었을 것 같은데, 예, 됐습니다. 됐다. 자, 이렇게 하고 또 이쪽에도 안으로 조금 접을 거기 때문에 살짝 남겨놓고 자르겠습니다. 자, 이제 됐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탁 하면은 우선 치우고 치우고 아마 영상이 이게 한 번에 찍을 수 있는, 저희 장비가 한 번에 찍을 수 있는 게 오 분짜리라 가지고 이렇게 만들다가 잘릴 거예요. 잘리게 되면은 완성된 걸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동으로 탁 하고 완성된 걸로 <laughs> 편집을 해서 넘어갈 거예요. 자, 이렇게 상자 어, 요렇게 됐죠. 이제 요거를 안쪽으로 이렇게 말아줄 겁니다. 그거는 양면 테이프 안 할 거고 풀로 칠 거예요. 안쪽에 뭐, 접을 수 있게 안쪽으로 모서리에 칼, 칼집을 딱 내주고 끊어졌다 돌아왔습니다. 이제 칼집을 여덟 군데 다 내줬고요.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이렇게 그거를 우선 바깥쪽으로 해서 풀칠을 한 다음에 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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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 이렇게 풀칠한 다음에 요거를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테두 그, 그 날카로운 면이 이제 사라지겠죠. 여기가 깔끔하게 되니까 요렇게 해줄 거예요. 이렇게 딱 해주면은 어, 요거는 잘라낼게요. 살짝 들 부분 붙으네요. 됐다. 요렇게 되면 이렇게 깔끔하게 되겠죠. 반대쪽도 똑같습니다. 우선 바깥쪽으로 딱 제낀 다음에 풀칠을 해주고 그 다음에 안쪽으로 싹 말아가지고 해줄게요. 이렇게 딱 한 다음에 안쪽으로 딱 말으면은 예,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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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하면은 끝에 요거 잘라주고, 예.
그러면 완성! 이렇게 상자가 됐죠. 그러면 이제 이 상자가 들어가서 얘가 오른쪽으로 나오나 왼쪽으로 나오나 이제 똑같이 느껴지는 거예요. 네, 이렇게, 이렇게 나오나 이렇게 나오나. 근데 얘가 걸리네요. 이제 보니까. 네, 여기 살짝 걸리는데 완전히 붙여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우선 자, 이제 트릭을 만들러 갈 시간이에요. 트릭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제 트릭입니다. 트릭은 여기 주사위 빨간색이랑 녹색을 한 개씩 써야 되는데요. 삼이랑 오로 맞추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오, 빨간색은 오로 맞출게요. 그러면은 반대쪽 이에다가 양면 테이프를 붙여줍니다. 뭐든지 다 양면 테이프예요. 이만큼만 조금만 자르면 되겠네. 그래서 이에다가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고요. 녹색은 삼을 맞출 거예요. 그러니까 사에다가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는 겁니다. 사에다가 또 조금 잘라서 양면 테이프를 붙여줘요. 됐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를 여기다가 자연스럽게 삼과 오가 나오게끔 대충 붙여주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됐죠? 예. 그러면 여기서 나중에 딱 해서 딱 나왔을 때 사람들한테 이렇게 삼하고 오를 보여줄 거예요. 예. 나머지는 주사 이렇게 너무 요렇게 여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야지 안 보일 것 같으니까. 예. 그래서 사람들한테 이렇게 넣어주고 흔들어주고 보면은 오, 오 되고 또 흔들어 보고 하면은 오, 오밖에 안 나와. 막 흔들어 주세요 해가지고 흔들면 어? 오밖에 안 나오네? 예. 이렇게 해서 예, 삼하고 이 또 아, 여기 약간 눌러줘야 되겠네요. 육하고 삼 여기 살짝 눌러서 이렇게 흔들어 달라고 흔들어야 되겠어요. 그러면 이렇게 오하고 오도 나오고, 예, 이렇게 랜덤으로 나오는 걸 보여줘야지 신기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나중에 요거를 이제 사람들한테 흔들 때 돌려야 돼요. 예, 이렇게 흔들어 주세요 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내려놓고 보면은 어, 오하고 삼 이렇게 오하고 삼 나옵니다. 이렇게 보여줘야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요건 다시 이제 설명할 때 할 테니까 어쨌든 요 오하고 삼하고 이렇게 붙여주면 되는 거예요. 예, 나머지 두 개는 빼고 요러면 완성.
네, 연출하는 방법입니다. 우선 요 스크래치가 한 개 있어야 되고요. 동전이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주사위. 주사위를 제일 처음에 할 때 자기가 이거 방향을 확실하게 알고 있어야 돼요. 지금은 이제 오른쪽에다가 주사위를 놔뒀죠. 여기서 사람들한테 주사위 보여주고 주사위를 꺼냅니다. 주사위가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상자는 사실 상관이 없습니다. 요거를 안 보이면 됩니다. 그래서 이 상태로 딱 놔두고, 자, 주사위 두 개를 안에다 넣고 흔들 때 들어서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 돼요. 네. 그래야지 내릴 때 바꿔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넣고 이렇게만 흔들면은 나중에 열 때 이렇게 열면 이상하겠죠. 그러니까 주사위 넣고 흔들 때 들어서 흔들어 주세요. 흔들어 주고 그 다음에 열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 첫 번째 오하고 사가 나와요. 뭐 또 흔들면 또 바뀌겠죠 하고 흔들어서 이렇게 육하고 일이 되는 걸 보여줍니다. 이제 마지막이에요. 예언의 봉투 있습니다. 예언의 카드가 있고 다시 마지막으로 한번 흔들어 줄게요 하고 흔들고 그 다음에 예언 삼하고 오가 나왔습니다 하고 보여주고, 요 안에 얘는 들키면 안 됩니다. 삼하고 오가 나왔습니다 하고 요거 살짝 해줘야 돼요. 이거 어차피 안 움직일 거기 때문에 많이 세게 흔들면 안 돼요. 그러면 붙어 있는 게 티가 나니까 삼하고 오가 나왔습니다 하고 그 다음에 여기를 긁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스크래치 긁는 거 되고요. 긁고 보면은, 그리고 사람들한테 보여주면은 예, 삼하고 오 합이 팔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 지금 이렇게 두 개 있죠. 요걸 조금만 더, 요거 이 상태에서 조금만 더 열어서 주사위 두 개 이렇게 꺼내시면 됩니다. 어차피 빠지니까. 그리고 사람들한테 요거 주사위 통 이렇게 보여주면 끝나게 되겠죠. 네, 이렇게 하시면 끝.